락브로스 함께하는 라이딩을 좋아하는 주영 사이클링입니다. 대구 사람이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서울까지 약 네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시간이 많다면 자전거로 오고 싶었지만 오늘은 힘들게 차로 왔습니다. 차로 오니 역시 자전거로 오는 것보다 아주 힘드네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 구 분. 여름엔 역시 일찍 라이딩하는 게 아주 좋죠.
일찍 일어나 새벽에 자전거를 타는 일은 매우 바람직한 행동입니다.
아침부터 날씨가 좀 흐리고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고 있어서 걱정이 되네요. 아, 배가 고픈데 뭐 좀 먹고 싶은데. 이슬비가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보는 같은 하늘이지만 동네가 달라지니 새롭게 느껴집니다. 이래서 다른 곳에서 해를 보는 기분은 참 자전거 여행의 묘미를 느끼게 합니다. 락브로스 엠버서더에 선정된 일은 저에게 자전거 세상을 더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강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고 저희 동네에서 느낄 수 없는 많은 자전거 라이더들을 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침을 밝히는 알티에스의 라이딩 함께 떠나보시죠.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한강을 바라보며 라면을 먹는 일이죠. 고작 영양가 없는 라면이지만 미각을 음미하고 낭만에 잠기면 더욱 오래도록 자전거의 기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역시 한강 라면은 참을 수 없죠.
우와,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게 라면도 먹고 춤도 추고 나니 RTS 팀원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즐거운 라이딩 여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됩니다.
누가 계곡 가자 해서 씨 날씨를 봐라. 계곡은 무슨 개뿔. 니가 죄송해요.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저 몸이 안 좋아요. 집에 갈래요. 뭐 이런 거밖에 없냐 말하는 게?
계곡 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하지마! <laughs> 야, 오늘 계곡 갑니다. 계곡.
오늘은 팀 알티에스와 함께 계곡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팀 RTS 라이딩 함께 가시죠.
지방에서 자전거를 타면 사람이 없어 지루할 때가 있습니다. 역시 서울에서 페달을 돌리니 사람들이 많아 좋네요. 한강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사람이 너무 많아 위험한 순간들이 있어 헬강이라고도 하지만 역시 지방에서 올라온 저에겐 이곳은 눈코 뜰 데 없이 즐거운 곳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매우 흐리지만 라이딩하기에는 아주 좋은 날입니다.
오늘 가는 코스는 서울 반미에서 출발해서 한남대교를 지나 경치가 좋고 다소 한산한 양재천 자전거길을 지나갑니다. 복잡한 도로 구간이 있긴 하지만 조심히 이동해서 청계산 정상을 정복하고 여름 라이딩의 하이라이트인 시원한 계곡에 몸을 적시고 안전하게 출발지로 돌아오는 샤방하고 즐거운 코스입니다. 거리는 약 칠십 킬로미터, 상승 고도는 삼백사십오 미터 정도로 도심과 계곡을 넘나드는 즐겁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좋은 코스죠.
아, 초반에 약간 바람이 불고 있는데 아, 지금 선두를 시흥 따릉이님이 열심히 끌고 있습니다.
속도가 빠르진 않지만 선두에서 자전거를 타는 일은 심적으로 부담이 되죠.
양재천 자전거길 상당히 예쁘네요.
선두 시흥 따릉이님의 리딩으로 양재천 자전거길을 타고 있습니다. 다소 소통이 원활한 구간이네요. 날씨도 흐린 편이라 시원하고 이쪽 자전거길을 한 번도 와보지 못했는데 운치 있는 풍경에 자전거 타기 더욱 좋습니다. 앞사람 가까이 붙으면 공기 저항이 없어져 더욱 자전거 타기 편하겠지만 적당한 속도로 안전한 간격을 지킨다면 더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이 딱 그런 날이네요.
날씨는 흐리지만 자전거 타는 기분만큼은 맑음입니다.
오늘 락브로스 엠버서더가 입은 옷은 RTS 프리미엄 저지입니다. 오늘도 역시 시원한 통기성과 몸에 착 맞는 착용감으로 자전거 타는 즐거움을 더해주네요. 이 길은 정말 제 스타일이군요. 자전거길 노면이 좋습니다. 새소리가 들리고 옆으로 냇물이 흐르고 있으니 마음에 드는 구간입니다.
길이 잘못됐는데 우리의 리더가 또 내비게이션 기능이 이상하게 작동하나 봅니다.
가다가 길을 잠시 헤맸습니다. 우리는 항상 옳은 길만 갈 수는 없죠. 한번 기분 좋게 웃고 엉덩이도 한번 쉬고 다시 목적지를 향해 페달을 돌리면 됩니다. 길을 잃어도 웃음이 나는 RTS 팀은 참 매력적이죠.
부러졌다, 부러졌다.
예.
왜 부러져? 갑자기?
아,
갑자기? 아니, 이게 떨어졌어.
이게 프레임이 깨졌어요.
마, 마운트가 떨어져 버렸다.
너가 나한테 소리 지르니까 얘가 놀라갖고 떨어지잖아.
인생이 그러하듯이 오늘도 역시 순탄치 않네요. 지금이 참 좋은 순간이라도 이 순간을 지키기 위해 항상 긴장하는 마음을 유지해야겠습니다.
라이딩은 역시 인생처럼 때로는 부러지기도 합니다. 양재천! 이곳은 양재천입니다. 와, 여기는 한강 자전거 도로를 벗어나 이렇게 아름다운 개울이 있고 자전거 타기도 쾌적합니다. 좋은 코스네요.
함께하는 라이딩은 이렇게 즐겁습니다. 처음 가보는 길을 편하게 갈 수 있고 곤란한 상황을 만났을 때 함께 대처할 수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투어 여행을 하는 것도 재미있지만 백 퍼센트 오픈카인 자전거에서 보는 풍경은 이렇게 멋진 풍경을 만났을 때 가장 아름답게 남습니다. 자전거는 매력적이죠. 심지어 운동을 하면서 건강해지면서 이렇게 뇌는 호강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아, 여기 편의점 가서 저희 여기 커피 한 잔 마시고.
지아님 이렇게 흐린 날에 하시는 라이딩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시원합니다. 해가 없으니까.
좋죠?
네, 좋네요.
음, 네.
최고!
자, 사와. <laughs>
라이딩 중에 먹는 시원한 음료는 위장까지 평속 삼십으로 내려갑니다.
선두를 선다는 게 참 프라이드가 아닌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죠.
저 선두 처음 서봤어요. 거의 이렇게 길게 한 거.
어.
<laughs> 원래, 원래 맨날 흘렀는데 오늘 많이 발전했습니다.
멋있어.
<laughs> 드론님이 자꾸 거리 속여가지고 죽을 뻔했네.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쉬게 되면 자전거는 삶을 자극합니다. 수분이 몸을 필요로 하고 달콤한 음식들이 땡기게 합니다. 노폐물들은 땀으로 배설되고 신체는 더 강해집니다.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운동을 하며 멀리 갈 수 있지만 관절에 무리도 가지 않습니다. 자전거를 타며 하는 얘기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대화가 이해되고 공감이 갑니다. 당장 자전거를 타야 합니다.
그 이천, 이천삼십 킬로미터 타는 거에 뭐 그 낙타등 캠 세워놓고 타고 쫙 내려가는 거 내가 봤거든.
음.
야, 그 갔다가 다시 또 절로 올라오겠네. <laughs> 캠 가지러 다시 돌아왔겠네. 나는 영상 보면서 그 생각했어. 야, 이거 세워놓고 찍어서 내려갔는데 다시 캠 가지러 또 저 오피를 타고 올라왔겠구나. 제가 제 자덕생활 오 년 중에 본 애 중에 얘가 제일 느끼해.
아, 예.
<laughs> 제일, 제일 진지하고 제일 느끼해.
자전거는 인연을 이어줍니다. 저는 RTS 멤버들을 자주 만났던 사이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렇지도 않게 자전거라는 관심을 가지고 하는 대화는 모두가 미소 지으며 함께 통하고 있습니다. 밥은 먹고 다니니 오일값 많이 올랐다며, 상사 두모씨가 괴롭힌다며, 대출이자 올랐다며. 자전거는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아도 통합니다. 자전거의 세상, 그것은 소외되는 세상 속에서 함께 페달을 돌리며 혼자가 아니란 걸 느낄 수 있는 운동입니다. 학창시절의 쉬는 시간처럼 라이딩 중의 휴식은 참 빨리도 지나갑니다. 청계사 오르막으로 가기 위해 다소 복잡한 도심 구간을 안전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인생이 언제나 그러하듯 RTS 라이딩에도 오르막은 있습니다.
RTS 팀원들과 오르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힘이 다르기 때문에 평지처럼 간격을 유지하며 가기는 힘들지만 그렇다고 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힘으로 올라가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서로를 배려하며 잠시 떨어지는 겁니다. 다시 만날 것을 알기에 우리는 잠시 멀어지더라도 앞을 보며 페달을 돌리는 것에 집중합니다. 그렇습니다. 무서운 것은 천천히 가는 게 아닙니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페달을 멈추지 않는 것이죠.
호흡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경사도가 상당히 심하다는 얘기죠.
와우. 자,
날씨가 좋지 않고 오르막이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지만 알티에스는 정상으로 나아갑니다.
하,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들은 오르막은 빨리 오는 사람, 올라오는 사람들이죠.
그게 실력인가요?
축하드립니다, 일 등. 자, 하나, 둘, 셋.
오르막은 잘 타든 못타든 누구에게나 항상 힘듭니다. 하지만 다 올라오고 나면 삶에 있어서 필요한 영양소를 획득하게 되죠. 그건 성취감입니다. 당장은 너무 힘들면 다시 올라오고 싶은 생각이 없어지지만 잠시 시간이 흐르고 나면 오르막에서의 고통은 삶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좋은 코스만 타고 편하게 운동하고 싶지만 정말 소중한 것들은 힘든 곳을 넘어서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젊어서 오르막 라이딩은 사서도 한다. 이제 더운 라이딩에 보상을 받을 때가 왔습니다.
와.
항상 낙차 없이 조심히 라이딩하고 집까지 안전하게 돌아가는 일, 그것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팀 알티에스의 바람입니다. 제이와이씨는 중년입니다. 이제 삶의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오늘따라 우리의 리더도 감성이 충만하네요. 이해합니다. 역시 자전거를 타고 온 계곡 라이딩은 참을 수 없죠.
예! 시원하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여름엔 계곡으로 오십시오.
저 친구 마흔여섯 살이에요.
인생이 여기에 있습니다.
한 번씩 들어가시죠.
아니요, 아니요.
좋은 재질에 지어지는 걱정이 없습니다. 순식간에 마르니까요.
이게 바로 인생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것이 정말 힘든 일이지만 여러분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힘이 됩니다. 이게 바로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컨셉 좀 그만해라. <laughs> 우리 저지라서 금방 말라.
드론 라이더의 폭주가 시작됐습니다. 아, 지한 라이더, 아, 대책 없이 당하네요. 네, 지한 라이더 물러나고, 네, 시흥 따릉이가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드론 라이더 어김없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예, 팔에서 나오는 삼백 와트 정도의 강력한 힘이, 네, 폭, 폭우처럼 센 물줄기를 쏟아내고 있네요. 아, 시흥 따릉이 일, 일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대로 물러서는 건가요? 아, 아, 공격을 하고 있지만 다소 약한 배 같은 미만의 파워로, 네, 소나기 같은 물줄기 오히려 드론 라이더를 자극한 것 같은데요. 아, 맙소사 다시 한번 공격을 하고, 네, 아, 드론 라이더 강력하게 앞으로 공격을 하기 위해서 더욱 강력한 포지션에 있, 있는 곳으로 가까이 다가서고 있습니다. 네, 공격 시작됩니다. 네, 오, 당당하게 맞아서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공격은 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네, 맞선 공격. 후, 시흥 따릉이 같은, 아, 파워에서 밀고 맙니다. 아, 이런 아쉽게도 이 대 영으로 드론 라이더의 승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 알티에스 리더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와우, 시원합니다. 자전거로 여름을 어떻게 보내냐고요?
바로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자전거에는 더운 날에도 아니, 이게 아니고 이렇게 즐겁습니다. 역시 더운 날에도 페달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계곡물에 한번 입수를 하고 나오니까 시원합니다. 여름은 이렇게 극복하는 거죠.
시원하게 통풍이 잘 되는 저지는 금세 물기를 말려버립니다.
도로 구간은 위험하니 조심조심해서 타야 합니다.
시원하게 잠시 더위를 잊고 복귀하는 길입니다. 대구 사람이 자전거 페달을 돌리는 것만으로 서울의 멋진 분들과 재미있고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고 왔습니다. 저는 평소에 입는 옷보다 자전거 타며 입는 옷들을 더 많이 사는 편입니다. 자전거를 타며 편하게 도와주는 좋은 장비들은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편하게 즐거운 라이딩을 지속하게 만들어주죠. 자전거 라이딩을 도와주는 락브로스 코리아의 다양한 장비들을 만나보세요. 락브로스 코리아 ambassador 팀 로드투스카이, 우리의 라이딩은 계속됩니다.